그냥 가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아, 깨달았다. 아, 진짜 이게 답이었구나. 그냥 아, 여태 왜 이걸 몰랐을까? 진짜 이걸 왜 몰랐을까 내가? 이렇게 쉽게 터트리는 방법이 있었는데 게임을? 아니 진짜 이거는 팩트야, 팩트.
이 팀버스를 판다.
점수는 내려가는데 유튜브는 올라가도 되나요? 아니 그럼 그거라도 올려야지. 그럼 어떡해. 그거 아니 그거 뭐 놀아요 그러면은? 내가?
옥맨.
에메랄드 구간 8번. 이거는 지금 봤을 때 보니까 상대 정글들 할 줄 모르는 애들이 태반. 그래서 무지성 2렙갱 3렙갱 가는데 라이너들이 당해줌. 그렇기 때문에 나도 템포 끌어올려서 2렙갱이나 3렙갱 무조건 가줘야 돼. 이거 국룰. 편안하게 그 내가 이제 jungling 하고 있으면 애들이 그걸 모름.
ML 파회법 1 지같이 던진다. 이 팀버스를 판다.
아니 진짜 이거는 팩트야, 팩트. 그러고 있으면 애들이 모른다니까. 이거 2렙갱 3렙갱 찔러줘야 된다니까. 여기서 2렙갱 3렙갱 찔러주는 챔프를 해야 된다고. 상대 조합에서. 오히려 헤카림이라서 람머스 괜찮고 상대 뚜벅이 케일이나 오리아나 그리고 자야 이런 챔프기 때문에 초반에 갱 value가 높음. 우리 라칸에다가 그웬에다가 나필이잖아. 이런 애들 좀 봐주면 솔직히 존나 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들어가자. 뭐야 상대 2차식이야? 잠시만, 이거 2차식인데 상대? 오케이, 그러면 이거 동선적으로 이거 약간 내가 생각 잘해야 되니까 이번 판에는 이거 원딜을 좀 키워줘야 되겠는데. 헤카림 전적 좀 볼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헤카림 뭐 현지인이구만 님들아. 쌉 현지인이네.
아프리카TV 옥맨 500게임의 34 편지인.
아, 이거 일단 잡아.
적을 처치.
잡고 천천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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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이렇게 풀어나가줘야 돼. 2렙 3렙 때부터 필승 공식. 애따기들 2렙 3렙 때 무조건 갱킹을 가줘야 된다. 얘네들은 이게 갱킹을 안 가면 그냥 잘하겠거니 하면은 못 이긴단 말이야. 무조건 갱킹 가줄게요. 이거를 못 견뎌, 못 견뎌 애들이. 이런 식으로. 아니 상대 2차식이고 뭐고 개패 내가. 아니 그거를 씨발 홍을, 아니 라카나, 아니 홍을, 아 내 가갑이라서. <laughs> 아니 저 새끼가 나 가갑이라서 나 때리다가 뒤지네 자야가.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수준. 이러니까 못 이기지. 이러니까 정상적으로 하면 못 이기지 게임을. 와, 이차식 진짜. 아니 씨발 못 이긴다니까 정상적으로 하면. 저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극한의 빨개였거든?
적을 처치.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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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여기는 진짜 날빌을 해야 이기는 곳이구나. 여기서 정글로 캐리하려면 무조건 날빌이야. 날빌. 정석이 오히려 안 통한다 여기는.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냥 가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아 깨달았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날빌. 그냥 무지성 날빌.
어? 야, 어떡할 건데? 그냥 공포 궁으로 씻고. 잠시만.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이브를. 자, 이게 답이었구나. 그냥, 아, 여태 왜 이걸 몰랐을까? 진짜 이걸 왜 몰랐을까 내가? 이렇게 쉽게 터트리는 방법이 있었는데 게임을. 역시 자야 바로 필투하고 이차식. 네. 브라이어 밴입니다. 밴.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단해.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면서 jungling 최소화. 그냥 갱갱갱이 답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다 빨았고. 이렇게. 아, 자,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Just come for you should always sleep with one eye open. You better keep in mind to always look over Your shoulder. 'Cause when you think you're safe, just stay awake. She's moving closer. 'Cause she's an itty bitty spider with a itty bitty lighter, and she might just come for you.